안녕하십니까. 중구뉴스 이윤지입니다. 민족 대명절 설이 다가왔습니다. 올해 고향 가는 길에는 약 삼천백칠십삼만 명의 대이동이 예상되는데요. 건강하고 안전한 귀성길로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주요 소식입니다. 중구는 지난 이십오일 신포동과 북성동, 연안동 일원을 대상으로 월미관광특구 진흥 오 개년 종합계획 수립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중구는 동인천역의 원활한 재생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지난 이십육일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중구는 설을 맞아 관내 저소득 가정과 사회복지시설, 보훈, 장애인단체 삼천오백오십이 세대를 방문하고 전통시장 상품권을 지원했습니다. 중구는 지난 이십오일 관계 전문가 및 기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신포동, 북성동, 연안동 일원을 대상으로 월미관광특구 진흥 오 개년 종합계획 수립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계획 수립 용역 최종 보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삼월에 착수한 월미관광특구 종합계획은 지역 상인대표 및 관광사업체와 간담회를 개최하고 관광객 설문조사 및 전문가 자문과 관계기관 협의를 통해 추진사업을 선정했습니다.
보고에 앞서 바쁘신 중에도 귀중한 강원도 종합계획을 통과함으로써 권역별 통과 민.
특히 사업의 실효성을 강화시키고자 정부 보조사업 및 기금 등을 비교 검토해 재원 방안도 검토했습니다. 또 월미관광특구 내 지역 콘텐츠를 발굴해 문화예술과 결합시켜 관광 인프라를 개발하여 활용하고자 월미형 콘텐츠와 컨테이너 창조 등 오 대 전략과 월미 이야기관 건립 등 열다섯 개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최근에 증가하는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중구는 동인천역의 원활한 재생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지난 이십육일 주민설명회를 개최하고 사업조정 촉진 계획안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동인천역 재생사업 관계자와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현재 추진되고 있는 동인천역 재생사업의 진행사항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동인천역 재생사업은 지난 이천칠 년 오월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에 따라 이천구 년 십일월 주민설문조사 실시를 거쳐 지난해 사월 재정비 촉진계획 결정이 고시됐습니다. 이날 설명회를 주관한 인천시 도시재생과는 오는 이월 구역별 촉진계획 변경 용역에 착수해 하반기에는 촉진계획 변경이 결정될 것이라고 계획을 밝혔습니다.
중구는 설을 맞아 관내 저소득 가정과 사회복지시설, 보훈, 장애인단체 삼천오백오십이 세대를 방문하고 칠천오백만 원 상당의 전통시장 상품권을 지원했습니다. 박지숙 기자가 전합니다.
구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김홍복 구청장과 나봉은 부구청장, 공직자들이 위문 대상 가정과 시설을 직접 방문해 상품권을 전달하고 격려했습니다. 이번 위문을 통해 기초생활수급자 천구백십사 세대와 한부모 가정 백칠십 세대, 소년 소녀가정 십육 세대 등의 일 인당 이만 원, 복지시설 및 단체 규모에 따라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의 재래시장 상품권을 지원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이번 위문을 통해 어려운 이웃들과 사회복지시설에게 조금이나마 따뜻하고 넉넉한 명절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중구뉴스 박지숙입니다.
중구는 지난 이십육 일 사회적 기업의 개념 이해와 지역 맞춤형 사회적 기업 육성을 위한 워크샵을 개최했습니다. 중구와 구 지역사회복지협의체 자활고용분과가 공동 주관한 이날 워크샵은 민간기업체 임직원과 지역주민 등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최근 사회적 기업에 대한 높은 관심과 인지도 향상, 사회적 기업 업무가 지역, 친화적인 체제로 전환됨에 따라 마련된 이날 워크샵에서는 정선희 사회적 기업 지원 네트워크 상임이사와 박미현 사회적 기업 터치포굿 대표의 특강이 열렸습니다. 워크숍에 참석한 김홍복 중구청장은 사회적 기업의 중요성과 가치를 강조하며 앞으로 이에 대한 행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 중구 부동산 평가위원 열세 명과 감정평가사 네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일 년 제이 차 부동산 평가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부동산 평가위원회에서는 표준지수 천삼백팔십팔 필지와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률에 따른 공시지가 구의견 제시, 개발부담금 부과를 위한 비교표준치 선정 서른네 건에 대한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위원들은 지역 주민들이 공시지가의 상향 조정을 바라고 있다며 의견을 제시하고 감정평가사들은 제시된 자료를 재검토해 상향시킬 수 있는 것은 올릴 수 있도록 반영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부동산평가위원회는 오는 이월 이십팔 일 표준지 공시지가 결정 및 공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다양하고 효율적인 사회복지 서비스 구축과 제공을 위한 중구지역 사회복지협의체는 지난 이십사 일 제일 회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중구지역 사회복지협의체는 지역사회 복지 문제 해결을 위해 민주적 의사소통 구조를 확립하고자 정기회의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이천십일 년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 연간 조사계획과 자활사업 현물급여 집수리 추진계획, 연간사업 일정 확정에 대해 심의했습니다. 중구지역 사회복지협의체는 수요자 중심의 통합적 복지서비스 제공을 위한 기반 마련으로 지역 내 잠재적 복지자원 발굴 및 자원 간 연계 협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중구 새마을회는 설 명절을 맞아 지역 노숙인과 생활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의 떡국 나누기를 실천했습니다. 중구 새마을회는 지난 이십칠 일부터 이틀간 인천역 광장에 모인 저소득층 육백여 명에게 따뜻한 떡국과 겨울옷을 제공했습니다. 첫날에는 지역 내빈들이 현장을 찾아 봉사자들을 격려하고 배식 활동에 직접 참가하면서 함께하는 명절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중구 새마을의 관계자는 이번 행사에는 새마을운동과 인연을 맺은 다문화 가정 주부들도 함께 참여하는 뜻깊은 자리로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감동의 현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구보건소는 이천십일 년 설 연휴를 맞아 비상진료대책을 실시합니다. 설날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영종보건지소는 사 일, 용유보건지소는 이 일, 무의보건지소는 이 일부터 육 일까지 비상근무하며 당직 의료기관 및 약국 현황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중구는 월미도와 영종도 간 도선 운항 시간을 오는 삼월 삼십일 일까지 차량 선박 이용률 감소와 유류비 증가 등의 이유로 한시적 조정합니다. 조정된 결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한 시간 간격으로 운항하며 주말과 휴일은 기존 시간대로 운항됩니다. 이상으로 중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